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상 이 장입니다. 네, 사무엘상 이 장의 말씀 오늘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오늘 본문 이 장은 너무나 유명한 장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한나의 노래가 나오지요. 한나가 사무엘을 가지고 난 뒤에 한나의 가정과 아주 극명한 대조를 이루는 가정이 오늘 본문 속에서는 함께 등장합니다. 바로 제사장 가문인 엘리의 가정이죠. 어, 특별히 이 대제사장 엘리의 아들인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그 몰락에 대한 이야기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제사장 가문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는 도무지 믿기 어려울 정도로 그 타락의 농도가 짙고 심각성이 심각한 것이죠. 자, 어떤 일이 펼쳐지는지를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고요. 그리고 이것을 한나와 사무엘과 그 가정에 대해서 함께 비교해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무엇인지까지 함께 생각하시면서 말씀을 읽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무엘상 이 장 말씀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장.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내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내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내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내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 본문 십이 절은요, 엘리의 가정, 엘리의 자녀들을 이렇게 묘사합니다. 십이 절 말씀 한번 보시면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가 주는 그 것이 매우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엘리와 엘리의 가정의 아들들이 누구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제사장의 가정이잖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 종교의 영역에서도 정점에 있는 사람인데 그 사람들이 지금 누구를 알지 못한다고 하고 있죠? 여호와를 알지 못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만큼 아이러니하고 기가 막힌 설명이 없는 것이죠. 자, 그러면 그들이 나빠서 악해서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그 참상과 실상은 어떠한가 저희들이 좀 하나하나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어, 원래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바친 헌물인 고기를 먼저 하나님께 드린 후에 그 중에 일정 양을 제사장의 몫으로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그것이 나중에 절차거든요. 그런데 이 두 아들들은 하나님께 드리기 전부터 자신들이 먼저 백성들이 가져온 고기 중에 가장 소중하고 가장 귀하고 가장 맛있는 부위를 먼저 찬탈해가는 모습을 보인 것을 저희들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죠. 이십이 절에는 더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데요. 이십이 절 말씀 제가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인 회막에서 섬기는 여인들과 동침하는 일까지 제사장의 아들들이 자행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이 일로 하나님은 엘리의 가문들을 크게 꾸짖으시는데요. 이십구 절 한번 보실게요. 이십구 절에 하나님이 이렇게 진노하십니다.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곳으로 너희를 살찌게 하느냐. 그러니까 홉니와 비느하스뿐만 아니라 그의 아버지 되는 엘리까지 하나님께서 강하게 책망하고 계시는 것을 저희들은 확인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본문 속 대제사장 가문의 몰락은요, 그 자체로 의미가 있다기보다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 즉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갈 영도자를 다른 사람을 선택했다는 데에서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 다른 사람이 누구냐? 바로 한나의 아들인 사무엘인 것이죠. 그러니까 한나의 아들 사무엘로, 사무엘에게로 하나님의 촛대가 옮겨가는 과정의 배경으로서 지금 엘리와 그 두의 아들이 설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영적으로 이렇게 추락하고 망가지는 동안 반대편인 한나와 사무엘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겸비되고 준비되고 있었는가, 그것을 저희들이 오늘 확인하게 되는데요. 먼저 십팔 절 말씀 보실게요. 십팔 절 말씀. 엘리와 그 두의 아들이 하나님을 모른다고 했다, 했다면 이 십팔 절 말씀에서는 한나와 사무엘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성도 여러분, 보통 제사장들은요, 다양한 장신구와 열두 보석이 박힌 화려한 에봇을 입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사무엘은 이제 무엇을 입었다고 나오죠? 세마포 에봇을 입었다 그래요.
여러분, 이 세마포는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 오늘날로 따지면 옷의 재질 중에 린넨 아시죠? 린넨. 시원한 린넨 같은 재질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하얀색 린넨으로서 정결하고 순결하고 그리고 거룩하게 지금 사무엘이 준비되었다. 이렇게 우리들은 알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홉니와 비느하스와 달리 사무엘은 하나님을 섬길 때 정결하고 순결하고 거룩하게 섬겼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사무엘은 어떻게 겸비되었는가? 우리 이십육 절을 읽을 텐데요. 어, 특별히 이십육 절에는 중요한 접속사 하나가 있는데 이것이 개역개정에서는 좀 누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좀 아쉬워서 새 번역으로 좀 가져왔는데요. 우리 앞에 화면 보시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한편 어린 사무엘은 커갈수록 주님과 사람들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중요한 접속사가 뭐죠? 한편입니다. 한편. 그러니까 사사시대가 끝나고 사무엘서로 넘어왔지만 그 흑막이 거두어지기는커녕 지금 제사장 가문까지 몰락하고 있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모든 타락이 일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사무엘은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하나님께 준비되고 사랑받고 그리고 사람들에게도 인정받는 상황으로 계속해서 그는 겸비되어 갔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성경의 증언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사무엘은 하나님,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사랑을 받았을까? 하나님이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은 나는 이런 사람이 좋아, 사무엘이 이렇기 때문에 나는 사무엘을 드높일 거야 라고 이야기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주, 이 말씀 중에서 우리 좀 같이 읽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삼십 절 말씀입니다. 삼십 절 말씀 한번 좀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뭐가 지금 좋으신 거죠? 나를 존중히 여겨서 좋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도 어떻게 하는 거예요? 사무엘을 존중히 여기겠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경멸하리라는 정확히 그 반대의 가정인 엘리와 홉니와 비느하스에 대한 말씀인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래도록 사랑받는 고전 플라톤의 향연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그 책의 일부를 제가 좀 따왔습니다. 한번 좀 잘 들어보십시오. 새벽이라 좀 어려울 수 있는데 그래도 한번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행위는 그 자체만으로는 아름답지도 추하지도 않네. 가령 지금 바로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이든 간에 아무것도 그 자체로 아름다운 것은 없네. 다만 그것이 어떻게 행해지느냐에 따라 성격이 드러나게 되는 거지.
아름답고 올바르게만 행해지면 아름다운 것이 되고 올바르지 않게 행해지면 추한 것이 된다는 말이네. 사랑하는 일도 바로 그렇지. 오직 아름답게 사랑하는 것만이 아름다운 것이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가장 아름다운 것이 사랑이라고 해도 그 사랑이 어떻게 발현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랑은 아름다운 것이 되기도 하고 가장 추한 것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해요. 그런데요, 어쩌면 그 말 자체는 크게 의미가 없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수많은 사람들이 고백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아름답게 사랑하고 어떤 사람들은 얼마든지 추하게 사랑한다고 고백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그러면 아름답게 사랑하는 방식이 무엇이냐? 사무엘의 방식이고, 하나님을 추하게 사랑했던 방식이 무엇이냐? 바로 엘리와 그의 가정의 두 아들이 바로 그런 것이죠. 그들은 대제사장 가문이었고 거칠애로는 훌륭한 종교인이었으나 실상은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 사람들이었고, 사무엘은 별, 아직은 별 볼 일 없는 세마포 흰옷을 입은 사람이었으나 하나님 앞에 겸비되면서 사랑받아갔던 주의 자녀였던 것입니다. 홉니와 비느하스는 거칠애로는 제사장이었으나 하나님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한편 사무엘은 늘 하나님 앞에 있음을 자각하고 하나님을 존중하며 살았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은 하나님도 사무엘을 존중하고 드높여 써주셨다는 것을 저희들은 오늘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현의 모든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새벽에 바라기는 우리도 사무엘처럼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사랑하는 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냥 입 바른 고백이 아니라요, 정말로 우리의 삶으로 사무엘이 그렇게 겸비되어 갔던 것처럼 오늘 한 날과 한 주간의 여러분들의 삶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그 고백이 아름다운 사랑의 고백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할 때에 사무엘을 드높여 주셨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인생을 복주시고 드높여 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그렇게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세 가지 기도 좀 품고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엘리의 가문처럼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좀 회개하며 기도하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 영적인 거룩한 세마포 에봇을 입고 늘 겸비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그렇게 기도하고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되 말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존중함으로 사랑할 수 있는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 결단도 주님 앞에 드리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에 세 가지 기도 제목 품고 또 여러분들의 개인의 기도 제목 붙들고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